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7편 4절에서 마지막 절 14절까지입니다. 시편 27편 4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배 능력을 경험하라 라고 하는 주제로 오늘 연이어서 오늘 송구영신 예배이면서 동시에 수요일 새벽 특별 새벽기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능력 시리즈 다윗의 예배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살다가 가장 힘드실 때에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뭡니까? 나는 제일 힘들 때 항상 이게 떠오르더라. 또는 여러분, 가장 배가 고플 때 떠오르는 음식은 어떤 음식이 떠오릅니까? 또 가장 외로울 때 생각나는 사람은 누굽니까? 만약 여러분이 살을 에는 듯한 추운 겨울날 눈보라가 몰아치는 그러한 날에 산길을 혼자 걸어간다면 여러분은 그 추울 때 가장 생각나는 게 어떤 걸 것 같습니까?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립니다. 서러울 때 누가 생각납니까? 사람은 어려울 때, 외로울 때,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게 뭐냐면 가장 친숙한 곳을 떠올리고 가장 익숙한 것을 떠올리고 가장 근원적인 것을 떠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대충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 먹고 싶은 게 참 많아요. 스테이크도 먹고 싶고 스시도 먹고 싶고 별의별 걸 다 먹고 싶은데 진짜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 되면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뭐만 생각나죠? 예, 밥에 김치만 생각납니다. 그냥 제일 기본되는 밥에 김치 외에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거 그냥 물에 말아서 한 그릇 김치 올려서 먹으면 최고입니다. 아무리 아이들이 디즈니 월드가 좋다고 해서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좋다고 해서 데리고 가보세요. 그 멀리까지 운전해 가가지고 그 비싼 돈 주고 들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2시간 줄 서서 하나 타고 2시간 줄 서서 하나씩 타면 아이들 입에서 자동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나 집에 갈래. 나 집에 갈래. 그곳이 집보다는 100배는 좋은데 집에 갈래 그럽니다. 힘들 때 생각나는 건 집이고요. 진짜 배고플 때 생각나는 건 늘 먹던 그 기초 음식입니다. 여러분, 이민 생활 하시다가 힘들 때 있죠. 무슨 생각 나십니까? 고향 생각 나시지 않습니까? 거기가 근원이라서 그래요. 우리의 근원이라서.
참 힘들 때 고향 생각나고 어머니 생각나죠. 고향에 살던 어머님 그립고 한국이 그립고, 또 이렇게 연말이 돼서 한 해가 기울어져 갈 때는 고향 생각이 더 납니다. 친구들 그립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궐 차린 동네, 그 속에서 살던 때가 그리워서 가보세요. 복숭아꽃, 살구꽃 하나도 없고 아파트만 있습니다. <laughs> 이제는 없어요. 엄마가 그리워서 비행기표 끊어가지고 고향 가보세요. 얼싸안고 반가워서 울면서 네가 어떻게 왔냐고 한 시간만 이야기하고 나면 싸우기 시작합니다. 티격태격 싸우면서 김서방이 왜 그러냐, 박서방이 잘해주냐, 한국 막 들어와라, 왜 거기서 그 고생을 하고 사냐, 거기서 나 잘 산다니까 탁 보면 아는데 남대문 가도 없는 옷을 입고 왔는데 무슨 얘기 하냐. 겨우 2주 받아가지고 왔는데 엄마는 그때부터 내일은 큰 집 가서 인사드리고 모레는 작은 집 가고 그 다음 날은 고모집 약속 잡아놔고 다음 주는 이모집 돌고 그 다음 주는 동네 어르신들 인사드리라 그러면 인사드리고 나면 집에 들어갈, 미국 들어가야 될 시간 돼서 하고 싶은 거 다 나도 못하고 들어오는 게 한국 나가면 잡히는 스케줄입니다. 다 고향도 마음의 고향이지 가보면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신기한 것은 힘들 때 떠오르는 게 고향이고 힘들 때 떠오르는 분이 부모님 얼굴이고, 왜 그래요? 그게 우리의 아주 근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가장 힘들 때 떠오르는 것. 자, 다윗의 이야기로 가봅니다. 다윗이 10년 이상, 우리가 다윗처럼 시리즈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다윗에 대해서는 잘 아실 겁니다. 다윗이 10년 이상 엔게디 광야, 바란 광야, 신광야에서 들짐승처럼 살았단 말이에요. 광야를 도망다니는 중에 다윗에게 가장 그리웠던 건 뭘까요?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그리웠던 것, 가장 힘든 시기를 보냈던 10년 광야 생활 동안 다윗에게 가장 그리웠던 것, 가장 돌아가고 싶은 곳, 그것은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엄마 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양을 치던 그 들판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힘든 시간에 다윗이 가장 가보고 싶었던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곳이 고향이었습니다. 그것이 자기가 돌아가서 펑펑 안겨 울고 싶었던 곳이 바로 예배드리는 성전이었다는 겁니다. 가장 하고 싶었던 일도 뭐냐? 그곳에서 예배하고 싶었던 것. 이게 다윗의 소원이었다는 겁니다. 도망가던 다윗이 뼈에 사무치게 하고 싶었던 일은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는 것. 도망다니면서 예배드리지 못했던 그의 삶에 내가 하나님 가서 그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종일토록 내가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그 소원이 오늘 4절입니다. 다윗의 소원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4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하나님, 제 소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소원이 뭐냐면 내 평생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평생 예배드리면서 평생 아름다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사는 그 일을 제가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자기의 소원을 그렇게 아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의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다윗이 가서 성전에서 예배 드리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아직까지 성전은 이스라엘에 없는 때입니다. 아시다시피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는 이미 왕이 되었을 때인데 아직 왕이 되기 전이고요. 27편은 쫓겨다닐 때고요. 그 배경으로 쓴 겁니다. 왕이 되어서도 성전을 짓고 싶은데 하나님이 너는 안 된다 그러고 자기 아들 솔로몬 때 가서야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없는 성전을 어떻게 그곳에 가서 예배드리고 싶다는 걸까요? 이건 도대체 무슨 뜻이냐? 그는 이미 마음속에 이러한 나중에 솔로몬을 통해서 만들어질 그 성전을 머릿속에 마음속에 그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는 이미 마음속에 이 성전, 내가 이런 성전 꼭 짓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도망다니면서 자기 마음속에 blueprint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러는가? 그가 오늘 이 광야 생활에서 오늘 배경을 좀 설명드리자면 그는 엔게디 광야를 주 무대로 도망을 가고 은신처로 삼았습니다. 이 엔게디라고 하는 것은 광야이면서도 동시에 그 엔게디는 높은 해발 1000m가 넘는 고지대에 있기 때문에 천연 요새입니다. 높은 곳에 있어서 적들이 찾아오려면 일찍 발각이 되고 발견이 되기 때문에 안전했고 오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엔게디의 가장 중심에는 폭포와 같은 물이 샘솟았습니다. 그래서 먹을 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는 아둘람굴을 비롯하여 수백 개의 굴들이 있어서 상황에 따라서 피해 다니면서 숨기 아주 좋은 천연 요새가 이 엔게디 요새였습니다. 그가 그곳에 올라가서 그 물을 마시면서 그 굴에 숨어 있으면서 그 보호함을 받아서 높은 곳에 있는 엔게디를 보면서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의 성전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다. 언제든지 피해갈 수 있고 언제든지 내가 위기가 닥쳤을 때 숨어 들어갈 수 있고 언제든지 목마를 때에 내가 마실 수 있는 물이 있고 언제든지 나를 높이 세워진 그 시온산에 엔게디 광야, 엔게디 요새 같은 이런 성전을 짓고 싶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나는 평생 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도망다니는 동안 그곳에서 보면서 내가 앞으로 하나님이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고 왕으로 나를 다시 세워주신다면 내가 이 엔게디 광야의 이 요새와 같은 이 기가 막힌 성전을 예루살렘 높은 곳에 세워놓고 그곳에서 은신처가 필요한 사람들이 다 와서 성전에서 은신할 수 있고, 목마른 영혼들이 다 와서 그 성전에서 해결할 수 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높이 올려서 피해갈 수 있는 그런 기가 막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런 성전을 내가 짓고 싶다. 그가 그런 꿈을 꿨던 것, 그런 성전을 지어서 그런 데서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는 거죠. 그렇다면 다윗이 꿈꾸었던 성전은 어떤 것일까? 왜 그렇게 성전을 사모했던 것일까? 다윗이 생각하는 성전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와서 예배드리는 이 성전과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다윗이 이렇게 성전을 사모했던 이유는 성전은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는 곳이다. 4절에 보면 이렇게 계속 얘기하죠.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가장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기가 엄마의 젖을 물고 있는 그 모습이 가장 평안하고 아름답다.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뭔 줄 아세요? 엄마가 아기를 젖 먹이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이 함께 만나는 장면. 다른 말로 해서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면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성전이 왜 아름답는가? 바로 이 모습이 재현되어지고 예배가 이루어지는 곳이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에 있는 성도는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이 왜 아름다운 줄 아세요? 좋은 데서 성형수술을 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 피조물의 가장 본질된 모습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있어야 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모습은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모습이, 여러분 살 때에 사람이 몇 번 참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할 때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새 생명이 태어날 때 마음이 참 감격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죠. 교회가 언제 아름다울 수 있습니까? 새 생명이 태어나는, 새로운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교회에 올 때에 그만큼 아름다운 모습이 있겠습니까? 이곳에 2014년도에 주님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많이 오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왜? 그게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이니까. 그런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한테 보여드려야 하는 겁니다. 여름 되면 단기 선교 나가는 거 아름다운 모습이죠.
저 다운타운에 나가서 갈 곳 없는 분들 음식을 나눠주면서 섬기는 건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죠. 우리 교회에 있다 보면 세미한 교회 안에 2014년도에도 기가 막힌 아름다운 일들 많습니다. 여러분 주인공 되시길 바랍니다. 구경꾼 되지 마시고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그렇게 성전을 그리워해서 꿈을 꾸었던 두 번째 이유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전에서 예배를 하면 하나님이 예배하는 그 사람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가장 안전한 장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5절 6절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여기서 얘기하는 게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에 비밀히 지키시고, 하나님이 이 전 안에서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의 장막 가장 은밀한 곳에 여러분을 숨겨주신대요. 가장 높은 곳에 올려주신대요. 이게 엔게디 요새의 묘사입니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예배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다윗은 알았던 거죠. 내가 예배하면, 예배하는 그때에 나는 예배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 광야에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성전을 짓고 성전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내 모든 원수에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장소가 어느 장소일까요? FBI가 쫙 여기 둘러싸가지고 여러분을 지켜줄 때 안전할까요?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장소는 예배하는 장소가 가장 안전합니다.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요, 예배하는 그곳에 천군 천사가 여러분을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하셔요. 다윗이 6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즐거운 예배를 드릴 텐데, 즐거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걸 경험했잖아요. 어디에서? 라마나욧에서. 라마나욧에 갔다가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사울의 군사들이 쳐들어올 때에 다윗이 했던 것을 손들고 찬양했더니만 자기를 잡으러 왔던 사람들도 칼 버리고 같이 찬양하잖아요. 그 다음에 더 많은 군사를 보냈더니만 다윗이 또 손들고 찬양하니까 더 많은 군사가 칼을 버리고 또 같이 찬양하잖아요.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겁니다. 2014년도 예배 제단을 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 지키십니다. 예배하는 장소가 가장 안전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가장 안전하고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 지켜주시는 겁니다. 손 들고 찬양하는 사람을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손 들면 나에게 아무것도 없다는 뜻 아니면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빈손입니다. 이게 손 드는 것 아닙니까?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항복하니까 하나님 내 모든 것 되어주시고, 내가 칼 들고 두세 사람 죽일지 몰라도 내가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surrender, 내가 굴복할 때에 하나님이 내 모든 원수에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왜 그렇게 편애했을까? 여러분, 다윗을 너무 사랑하니까 질투가 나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질문 드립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사랑해 봤냐고. 하나님이 왜 다윗을 사랑했는지만 생각하지 말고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이 얼마나 예배를 사모했고 다윗이 얼마나 주의 전을 사모했는지는 생각해 보셨냐고요. 잠언 8장 17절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공평하지만 누가 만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크기만큼 하나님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만큼 하나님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을 사랑하셨던 이유는 다윗이 이뻐서가 아니라 다윗이 그만큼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외쳤기 때문에, 하나님 내 모든 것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입에 이런 고백이 나온다면 다윗 이상으로 하나님 사랑해 주실 겁니다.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다윗이 성전을 사모했던 이유는 그곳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7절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지금 몇 분 남았는지 자꾸 보면서 설교하려니까 저도 참 쉽지는 않네요. 이게 이 맞춰서 어느 정도 타이밍이 맞아야 되거든요. 7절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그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싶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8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교회 나오니까 이런 말 자주 듣죠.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그게 무슨 뜻일까? 주의 얼굴 구한다는 게 주여 그 얼굴을 내게 주십시오 이런 말인가? 근데 성경에 보면은 주님의, 하나님의 얼굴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굴 방향이. 하나님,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서 얼굴을 가리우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서 얼굴을 돌리셨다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죄악에 빠져있는 이스라엘에게 얼굴을 돌리셨다는 뜻이죠, 말 그대로. 그런데 다른 데 보면 성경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비추사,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얼굴 방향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집니다. 다윗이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이 말은 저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말아 주십시오. 저기서 등을 보여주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 저를 봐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는 건 나를 지키신다는 거고, 그 해 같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나를 비춘다는 것이고, 나의 어둠이 물러가고 나에게 광명한 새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을 불러서 하나님의 얼굴이 나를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기도할 때에 주여 내가 얼굴을 구하나이다. 하나님 나를 보시옵소서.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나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주의 얼굴 구하오니 그 얼굴을 저를 향하여 비추사 은혜와 평강을 주시옵소서. 이 제단에서 그런 하나님의 얼굴 구하는 기도를 다윗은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 자기를 버렸을까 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러한 2014년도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다윗이 성전을 사모했던 이유는 언제든지 성전에 가면 하나님이 자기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10절 읽습니다. 시작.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말입니까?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내가 성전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신다. 다윗은요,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애초부터 여덟 번째 아들이라서 부모에게 버림받았고요, 장가가서 장인에게 버림받았고요, 자기 아내인 미갈에게 버림받았고요, 백성이 자기를 버렸고요, 나중에 자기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버렸고요. 이제는 다윗이 도망자가 되니까 다윗에게 잘해줬다가는 자기들도 다윗처럼 역모죄에 걸릴까봐 다윗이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부담스러워 다 피했습니다. 다윗하고 아무도 말을 섞으려고 하지도 않고 다윗과 함께 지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을 영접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부모부터 자식까지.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그를 받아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부모도 날 버렸는데 자식도 날 죽이려고 쫓아왔는데 하나님은 날 받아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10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광야길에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해 주셨고 나를 받아주셨고 언제나 반갑게 영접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모양으로 가지고 있든지 간에 이전에 예배하러 나오면 하나님 여러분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받아주십니다. 한 번도 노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 사람, 여러분이 아는 모든 사람이 버려도 그 사람이 남편이든지 아내든지 부모든지 자식이든지 다 버려도 하나님 여러분 안 버리십니다. 마지막입니다. 요거 하고 마지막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빨리 돼요? 6, 5, 4, 3, 2, 1. 할렐루야! 우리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4년도 우리에게 새해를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제 5분 이상씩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우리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죄와 슬픔,
자, 이제 정신들 차리시고 제자리로 오세요. 자, 진정하시고 이제 오세요. 자, calm down. 자, 이제 calm down 하시고 제정신 차리시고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우리 지난 밤이 되겠네요. 이제 한 두세 시간 전 지난 밤에 우리 시무하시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하고 가정하고 같이 저희 집에 모여서 이제 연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윷놀이를 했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윷놀이를 해야 친해지거든요. 저희 팀이 1등을 했습니다. 1등을 했는데 너무 유시야 뭐야 소리를 질러가지고 제 목이 이렇게 간 겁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간 게 아니라 뭐야 하다 보니까 <laughs> 목이 이렇게 가버렸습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영향가 없는 얘기를 제가 지금 한 것 같습니다. Happy New Year. 여러분, 2014년도에 제가 조금 있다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2014년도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메시지가 아니라 말씀을 한두 마디 드리겠습니다만은, 여러분 2014년도에 우리 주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윗이 성전을 사모했던 이유는 그곳에 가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옵소서. 여러분, 예배 왜 나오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듣고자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이 그곳에 앉으셔가지고 저의 설교를 듣고 있는데 제가 경험이 많아서 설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보다 정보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지식이 많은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만약에 경험이 많고 정보력이 많고 지식이 많은 사람이 서야 한다면 저는 자격이 미달이고 다른 분, 그런 분이 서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에 여러분이 앉아서 들으시는 이유는 이게 사람의 지식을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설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지식을 키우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경험을 늘리는 것도 아니고요, 한두 마디 주워 들어가지고 삶에 도움되고자 그런 인포메이션 받으려고 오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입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뜻, 여러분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분별력, 그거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거는 죄입니다. 이건 맞습니다. 그렇게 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이걸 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 나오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예배에 앉아 있다는 것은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 말에 귀가 막혀버리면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의 음성이 끊어집니다. 하나님은 항상 1차적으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안 들리는데 혼자 큐티에서 성경으로 directly 받겠다? 위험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여러분이 개인 큐티로 나가야 균형이 생깁니다. 내년도에도 틀림없습니다. 52주 수도 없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 강단에서 말씀하실 거예요. 예배를 사모하고 나오셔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해 분별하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쳐 주시옵소서라고 다윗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부족한 자의 입술을 통해서지만, 아니 당나귀의 입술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설교를 통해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살아야 할 인생의 지혜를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가장 안전한 사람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사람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성전에만 살래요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러한 자기의 소원이 있었지만 그 궁궐에서나 광야에서나 양을 치던 목동에서나 어디에서나 가장 열심히 살았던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성전에만 묶어놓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곳에 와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고, 여러분 그렇게 할 때에 세상에 나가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윗처럼 살 수 있는 겁니다. 예배 2014년도 무너진 제단을 여러분 세우시고 예배에 하나님 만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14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의 제단을 소홀히 하지 않고 예배의 제단을 쌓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저에게, 가정에, 기업에, 교회 위에, 이 땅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첫 예물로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귀한 예물 위에 하나님 복 내려 주시고 가정가정마다 소산에 끊어지지 않고 그 창고의 곳간이 넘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따라다니는 그러한 모든 성도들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